20대 여성
주요 원인으로 지목된 지하철 공사 관계자가 올해 5월에 붕괴 우려 도면을 제기했다.
서울서초경찰서에 따르면 17일 오전 1시 20분경 서초구 강남역 인근 상가의 남녀 구조된 화장실에서 20대 여성 A씨가 숨진 채 발견됐다.
이런 지점은 신규 발전 지역 바로 공사 구간 토지
나는 민수와 9개월째 동거 중이다. 바쁘다는 핑계로 스스로를 돌보는 일은 뒷전으로 미루고 살아왔던 우리는 동거를 시작하면서 서로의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는 일을 연습하고 있다.
존망 여부. 이번 달에 좀 가장 큰 이슈는 뭐가 있나요?
이번 달에 가장 큰 이슈는 한민수 세브란스 가는 거예요.
세브란스 왜 가는데요?
한민수 암 환자라서.
<laughs> 아직 암인지 모르잖아.
또르. 그렇죠. 아닐 수도 있어요.
동거 생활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자 우리는 각자 꿈꿔왔던 로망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게 되었다. 그것은 바로 고양이와 함께 사는 삶이다. 인스타에 매일같이 올라오는 구조된 동물들의 얼굴을 보면서 생각했다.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는 것도 핑계가 아닐까? 이제 혼자가 아니라 둘이니까 입양은 못해도 임시보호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인사. 완전 개냥이야.
위태로운 고양이를 한 명이라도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그냥 고양이랑 살고 싶었다. 고양이는 귀여우니까. 막상 임보를 결정하고 나니 설레기도 했지만 걱정이 더 많았다. 대부분의 식물들이 독성이 있어 고양이에게 해롭다고 했다.
속상하지. 뭐가 제일 속상해?
식물들은 이미 내가 함께하고 좋아하고 그런 관계가 이미 오래된 건데
음, 맞아.
처음 보는 친구 데려와야 해서 그 원래 있던 친구들을.
쫓아내기 싫지. 맞아, 너무 이해해.
나는 20대부터 사랑해온 식물들을 철망으로 가뒀다.
잘 챙겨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커질수록
음. 걱정도 많이 되지.
더 무섭고
음,
자신도 없어지고
음,
매일매일이 바쁘고 할 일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음, 음. 우리 같이 잘 나눠서 해보자.
갑자기 애기 낳아야 되는 사람 될 것 같아.
음. 제제 생각도 많이 나고.
아니, 사실은
음,
내가 진짜 준비됐다고 느끼기 전에는 안 키우려고 했단 말이야.
음, 음,
조금은 나아졌겠지만,
음.
이 정도 마음가짐으로 고양이를 키울 생각은 없었어.
더 준비를 하고 해야 된다는 이야기야?
저 내가 준비가 됐고 잘 키울 수 있겠다는 확신이 있을 때,
아, 근데 지금 그런 상태가 아니다.
응.
제제는 2012년 내가 20살 때 대학교 앞 자취방 원룸에서 키웠던 고양이다. 핑크색 코에 작은 반점이 있는 한 살도 안 되어 보이는 치즈냥이였다. 언젠가 학교 선배가 고양이를 구조해 키울 사람을 찾고 있는 것을 보았고 무슨 생각이었는지 나는 덜컥 키우겠다고 말했다. 고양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상태였다. 돈도 시간도 공간도 부족했고 다른 누군가를 돌보는 일뿐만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삶을 꾸려나가는 일에도 무지하고 무능력했다. 결국 몇 달 만에 새로운 입양자를 찾았다. 20대의 나에게 제제는 부채감이었다. 제제를 만났던 많은 친구들이 종종 제제의 소식을 물어왔다. 그럴 때마다 나는 말을 돌리거나 거짓말로 둘러댔다. 언젠가부터 나는 고양이들을 자꾸 까먹고 방치하는 꿈을 꿨다. 꿈에서 나는 갑자기 고양이들을 기억해내고 화들짝 놀라 집을 뒤진다.
그럼 며칠 동안 밥을 못 먹은 듯한 삐쩍 마른 고양이들이 하나둘 나온다. 나는 밥을 챙겨주며 미안해하고 자책을 하며 꿈에서 깬다. 하지만 내가 기억해내지 못한 고양이가 또 있으면 어떡하지? 20대의 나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다. 나는 좋은 영화를 만들고 싶었지만 영화를 만드는 일은 내게 너무 두려운 일이었다. 나는 좋은 세상을 꿈꿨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었다. 분노하고 절망하는 일만 반복됐다. 나와 비슷한 시기를 지나온 친구들에게 인터뷰를 요청했다.
근데 우리 세대 여자들은 다 비슷할 것 같은데 그 강남역 살인 사건 진짜 여자라서 죽은 일이었으니까 내가 좋아하던 막 여자 연예인들이 자살하고 뉴스 같은 거 보고 친구들이랑 아무 말도 못하고 계속 담배 피고 <laughs> 너무 많이 죽어 여자애들이. 자살도 많이 하고 살해도 많이 당하고 잘 눈에 띄지도 않는 부분에 있는 뉴스인데도 그거를 볼 때마다는 계속해서 타격을 받고 그걸 볼 때마다 조금씩 계속 무기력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지.
나는 한동안은 싱크홀. 난 내가 스스로가 사회적 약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생각보다 돈이 없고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공간들은 안전할 거 아니야. 근데 그렇지 못한 공간들은 덜 안전하다 보니까 항상 나는 안전의 위협을 느낀다고 생각해. 싱크홀이 갑자기 생기는 거잖아. 그러면 항상 아, 빠지면 어떡하지? 죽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해. 그래서 묻지마 폭행 같은 거, 묻지마 살인 이런 것도 너무 항상 그 곤두세우고 있는 것 같아. 동시에 내가 오늘 죽어도 괜찮나? 근데 오늘 죽어도 괜찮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 그러면서 이게 약간 허무주의로 가기도 해.
내가 그때 항상 회사 다니고 있어가지고 그 역을 항상 지나쳤어야 됐어. 근데 방송이 항상 뭐라고 나왔냐면 오늘 정장령 시위 때문에 해당 역은 정차하지 않고 지나갑니다. 그게 왜 정장령 시위 때문이야. 그거 설치 안 해준 지들 잘못이지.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그냥 잊어버리는구나. 어떤 존재를. 근데 그 존재가 눈앞에 나타나면 되게 혐오감을 느끼는구나. 그런 느낌?
누군가 죽었을 때가 좀 큰 것 같긴 해. 뭐 아주 옛날에 죽었던 사람이든 아니면 변희수 하사나 아니면 작년에 이제 일주일가 되어가는 이현수 활동가나, 그러니까 죽음 이외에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생각되는 그런 사건들, 그게 너무 엄청 타격이 크긴 하지. 그래서 어떻게 누군가의 죽음을 받아들일 건가? 뭐 임보라 목사님도 그렇고 그게 되게 큰 화두인 것 같기는 해. 그럴 때마다 되게 내가 더 잘 했어야 되는데 왜 난 살아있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너무 많이 죽으니까 진짜 주변이.
맞아.
그게 참.
난 한 번도 우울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그거와 다르게 항상 슬퍼. 세상이 너무 슬픈 것 같아.
매일이 너무 우울하고 무기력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잠만 자는 날들이 많았다. 나는 내가 바라는 이상에 미치지 못하는 모든 것들을 그저 부정하고 싶었던 것 같다. 매일 리셋 버튼을 누르고 싶었다. 레미는 우리 집에 처음 오자마자 온 사방을 돌아다니고 골골댔다. 레미는 호기심이 정말 가득하지만 동시에 어딘가 불안하고 겁도 많고 예민해 보였다. 그 모습이 마치 나를 닮은 것처럼 느껴졌다. 레미와 처음 만난 그날, 나는 레미를 입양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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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레미는 건물 옥상에 방치되어 추운 겨울을 보내고 썩은 음식을 먹고 학대받다가 지난 6월에 구조되었다. 그래서 어떤 트라우마가 있는 것일까? 레미는 하루에도 몇 번씩 과민한 상태가 되어 헛것을 보는 듯 천장을 올려다보고 작은 소리에도 겁에 질려 뛰어다녔다.
괜찮아, 레미야, 괜찮아.
그러다 나와 민수의 손발을 물기도 했다.
아이야. <laughs> 박치기 하고 갔어.
레미가 나를 물 때마다 나는 레미보다 더 과민한 상태가 되어 깜짝 놀라고 겁을 먹었다.
그냥 절로 가.
지나갈까? 지나가면 얘 물 것 같은데.
하경이가 괜찮은 대로 해봐.
아, 이렇게 되니까 또 무서워. 어, 맞아.
생각보다 안 아프다.
너 다 찍고 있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레미야.
근데 진짜 이게 계속 물면은 그 어떤 컨트롤이 잘 안 된다.
응. 응. 피나. 아,
안 돼! 안 돼!
습은 하지 말자, 우리.
아, 하경 계속 물리는 거 좀 힘들어.
또 한다. 이거 닫아.
잘했어.
방금 근데 우리가 들어온 거는 얘가 지금 물어서 우리가 문 닫은 건 줄 알겠지?
확실히 알겠지. 응. 교육시키는 게 이렇게 힘들다, 그치?
진짜.
나는 레미의 불안 행동 하나하나에 같이 일희일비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다.
자, 이거 미안.
뭐해, 얘. 뭐하냐, 너? <laughs> 백 스텝 밟는 거야, 얘.
안 물었으니까 주는 거야, 이거. 알았지?
알겠다.
자, 발, 발. 무는 거야, 안 무는 거야? 발 좀 봐봐. <laughs> 발 좀 봐봐.
지금 상태 자체가 다른데요?
<laughs> 그러게.
흥분 상태는 맞지만.
응, 좀 종류가 달라.
음.
겁 많은 고양이.
나는 빨리 좋은 방법을 찾아서 레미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주고 싶었다.
우리 지금 하는 방식이 맞는 것 같다, 그치?
음.
그냥 방에 들어가서 내 할 일 하고.
음.
하지만 아무리 공부한 대로 열심히 해봐도 레미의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고 나의 불안도 사라지지 않았다.
오늘 항불안제만 처방할게요.
레미는 병원에서 항불안제를 처방받아 먹기 시작했다.
조금 힘드셨죠? 그래서 구충제는 바르셨죠?
약의 효과일까? 아니면 시간의 힘일까? 래미의 불안 행동은 조금씩 줄어들었다.
맛있어. 아빠 지나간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아닌가?
사뿐사뿐.
왜 이렇게 쫄아있지 우리 레미? 왜 이렇게 무서워하지? 왜 이렇게 잘 놀라지?
의사 선생님은 불안은 완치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약으로 관리하는 것이라고 하셨다.
응? 괜찮아? 괜찮아, 레미야? 냄새 맡아볼래?
결국 너무 나빠지지 않게 최선을 다해 돌보면서 평생 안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응. 싫어? 무서운 거 아니지? 응.
그건 나랑 민수도 마찬가지다.
그 외국에서 왔다는 그 친구가 뭐 주말마다 어디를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주말마다 어디 가냐고 이랬더니 자기 팔레스타인 시위 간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에? 시위가 있어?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걔는 이미 외국에서도 그런 시위나 이런 거에 참가하고 관심이 많았던 친구야. 그래서 한국에 들어와서 자연스럽게 이런 시위 안 하나? 하고 SNS로 찾아본 거야. 난 왜 찾아보지 않았을까? <laughs> 내가 그 윤석열 파면 뭐 이렇게 할 때 사람들 다 거리로 나갔잖아. 내 친구들 다 SNS 보면 맨날 시위 나가 있고 너무 나가고 싶은데 나한텐 두 가지의 걸림돌이 있었어. 첫 번째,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 맨날 맨날 풀타임 잡을 뛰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나갈 수가 없어. 그리고 주말엔 풀로 일을 해야 돼가지고 시위 한 번도 못 나갔어. 시위 한 번도 못 나가니까 뭔가 내가 이걸 마음속으로 지지하고는 있는데 도저히 힘이 되지도 않고 나 그냥 나이브한 그냥 속이 그냥 시니컬한 어른이 된 느낌?
사실 12월 3일부터 그 탄핵되던 4월까지 뭔 정신으로 살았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 일상에 그냥 100% 영향을 받았고 <laughs> 일단은 자기 전까지 뉴스를 보고 눈 뜨고 일어나면 간밤에 무슨 일 있었는지 뉴스를 보고 일하는 중간에 체포됐는지 뉴스를 보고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나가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결국엔 나가고. 그때 그 밤샘 하려고 오신 분들도 많았는데 난 도저히 밤샘 못 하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그 9시인가 10시인가쯤에 나와가지고 이제 가는데 그때부터 눈이 오기 시작했어. 그날 새벽이 키세스 그거였거든.
어,
아침에 일어나서 그걸 보는데 그 10시까지 있었는데도 그 끝까지 거기 있지 못했다는 게 너무 미안한 거야, 저 사람들한테. 저기서 은박담요 뒤집어 쓰고 있는 사람들한테.
맞아.
이렇게 계속 뭔가 좀 해방과 부채, 해방과 부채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 <laughs>
옛날엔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난 좋은 사람이야 라는 것에 대해 갇혀 있었다면, 그래서 나쁜 짓을 못했다면, 지금은 소시민이라는 것에 대해 약간 얼버무리면서 하는 나에 대해서 좀 역겨움을 느꼈다. 계속 싸우는 것 같아.
음.
난 좀 나랑 안 싸우고 싶거든. 이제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그냥 나쁘자 라고 하는데 또 한편 그러면 안 돼 하지.
래미를 데려온 후로 매일 에어컨을 틀었다. 고양이는 인간보다 더위를 더 못 견디기 때문이다. 내가 에어컨을 열심히 돌린 탓인지 올 여름 바깥 공기가 더 무덥게 느껴지긴 했지만 고양이를 핑계로 부채감을 덜 느끼고 쾌적한 실내를 누릴 수 있는 것이 좋기도 했다.
아, 이 만진다.
폭염이 이글거리는 어느 날 우리 집 앞에서 길냥이를 만났다.
안 먹어?
목이 마른지 배수관을 핥고 있었다.
안 먹고 도망가? 왜 안 먹지?
나와 민수는 집에서 레미의 물그릇을 들고 내려왔다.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폭염과 폭우는 수차례 반복되었지만 그 아이를 발견하고 물그릇을 챙겨준 날은 그날뿐이었다. 레미가 이쁘고 사랑스럽다고 느껴질수록, 레미에게 좋은 것들을 해주고 싶다고 느낄수록 집 밖의 존재들에게 다시 부채감을 느낀다.
뭐야, 이게? 레미 장난감이 또 생겼네. 다 생겨서 그리고 얘네 자꾸 꼬여, 이 안에서.
맞아. 한번 정리해야 돼.
정리도 해야 되고 쓰레기 좀 치우고. 테니볼 달아볼까?
치운 지 얼마 안 됐는데, 그치? 금방 쌓여.
엄청 금방 쌓여.
여기 저번에 거기다.
민수는 검진 결과 갑상선 유두암일 확률이 높아 반절제 수술을 고민하고 있다.
만화.
건강을 돌보는 일은 여전히 너무 쉽게 뒤로 미뤄지곤 한다.
<laughs> 아, 이거 오카리나인데?
너 잘한다. 이렇게 맞아요?
네. 시원한데요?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영화 작업의 긴 과정 속에서 나를 믿는 일이 너무 자주 어려웠다. 그림을 그릴 때는 적어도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지는 그 짧은 시간 동안만 나를 믿으면 된다. 그렇다고 부채감이나 무력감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영화가 죽어가고 있다는 말이 들린다. 내가 여기에도 어떤 부채감을 느끼나? 처음으로 영화가 아닌 다른 일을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근데 내가 한번 크게 아팠잖아. <laughs> 아, 이것도 되게 이기적인 말이긴 한데 엄청 아프고 나니까 좀 살짝 스위치를 껐던 것 같기도 해. 그 뉴스 같은 걸 보게 되면 솔직히 언니도 공감할 거야. 침대 밖으로 세상 밖으로 나가고 싶지가 않아. 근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밥도 안 챙겨 먹고 또 배달 음식을 먹게 된단 말이지. 이 지구가 곧 멸망할 것 같고 나 할머니 못 될 것 같고 뭔가 무서워지기 시작하면서 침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 그럼 내 건강은 작살이 나고 그리고 지구 환경도 작살이 나는 거야. 환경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우울해져가지고 침대 밖에 못 나오는데 오히려 더 환경을 파괴하게 되는 거야. <laughs> 하지만 건강에 초점을 맞추면 좀 심플해져. 건강해져야 되니까. 그리고 내 정신 건강이 바로 몸 건강에 직결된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너무 싫어도 일단 일어나. 그리고 일단 씻고 밥을 해 먹어. 우울하면 나의 부족함을 계속 찾게 되고 귀찮은데 뭔가 나 대신 뭔가 누가 해줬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계속 드는 거잖아. 근데 에너지가 생기면 그냥 내가 하지 뭐. 이렇게 되니까 쓰레기도 안 나오니까 괜히 건강한 것 같잖아. 정말 아이러니한 거는 그렇게 건강하고 나의 삶을 챙기다 보면은 그런 사회적인 이슈랑 이런 거랑 굉장히 멀어지게 돼. 많은 사람이 알아야 하는 이슈조차도 챙기지 못하는 상황이 좀 늘어난다?
음,
내 일상을 챙기는 거니까.
음.
근데 오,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나 지금 잘못 살고 있네? <laughs> 어? 건강을 챙긴다고 했는데 왜 나 지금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건강한 거야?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 존나 이기적인 거 아니야? <laughs>
나는 어릴 적 내가 그려왔던 만큼 그렇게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 그다지 이타적이지도 그다지 똑똑하지도 않은 사람이었다. 나는 제제를 끝까지 책임지지 못했다. 한동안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다. 고양이의 수명은 13년에서 20년 정도라고 한다. 다시 제제가 생각났다. 2025년이 된 지금 나는 20살에서 32살이 되었지만 제제는 1살쯤에서 13살쯤이 되었을 것이다. 처음으로 제제를 만나고 싶다고 연락을 했다.
안녕하세요.
나 저를. <laughs> 어머나. 아, 어떡해. 안녕. 야, 너 나 누군지 알아?
제제를 만나는 상상만 해도 눈물이 울컥 나오려고 했는데 막상 제제를 만나니 풍선처럼 뚱뚱해진 모습에 웃음만 나왔다.
아이, 대박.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미안해. <laughs> 이분이 날 싫어해.
<laughs> 어디 감히 배를 만지려고.
와, 근데 진짜 다 컸네, 다 컸어.
아이고, 아이고, 싫어. 아이고, 미안해. 너 성격이 똑같다. <laughs> 제제. 제제였는데 기억 못하겠지? 너무 애기 때였어가지고.
제제는 나를 알아봤을까?
입양한다는 게 왜 이렇게 무섭지?
책임감이지. 막중한 책임감이야.
맞아. 이것도 그냥 답이 없는 것 같고. <laughs> 막상 하면은 또 괜찮을 수도 있어.
난 그럴 거라고 생각해. 근데 그 불안함이 엄청 이해돼.
응. 진짜?
응. 나도 그래. 근데 그게 그렇게
응.
크지 않은 것 같아. 어떤 그런 마음으로 어떻게 되겠지.
음,
뭐 이거에 맞춰서 또 다른 선택을 하겠지.
음,
사실 뭐 지금도 그런 선택을 계속 하면서 살고 있지 않을까? 이미?
맞아. 뭐라고 하지? <laughs> 하고 싶어서 어,
말씀드려요. 하고 싶어서요.
하고 싶어서요.
래미는 지금 약 2살로 추정된다고 한다. 래미가 20살이 되는 2043년에 나는 50살이 될 것이다.
나도 그닥 잘하지.
그리고 한국인 여성의 기대 수명은 86세 정도이다.
코 고는 소리 들리는데 얘가 골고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자살, 페미사이드, 기후재난, 식량 부족, 전쟁 등으로 그 전에 죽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2079년이다. 우리는 서로를 해치고 서로를 돌본다.
순해진 것 같아? 한바탕 했어, 놀았어. 아, 요즘엔 잘 안 물지, 그리고.
그리고 나는 여전히 우울, 불안, 부채감, 무력감과 같은 감정들과 함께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거기 있는 사료 하나 줘.
이 지겹고도 무기력한 사실을 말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다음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나조차도 잘 모르겠다. 요즘은 더 이상 고양이를 방치하는 꿈을 꾸지 않는다.